안녕하세요. 네. 별로 안녕하지 못한 것 같아요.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청년들을 이렇게 직접 대면할 때마다 언제나 미안한 마음이 앞섭니다. 아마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처음으로 기성세대보다 청년세대의 삶이 또 미래가 더 어둡다고 생각한 첫 번째 세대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꿈이 많으신가요? 네, 대답하기 어려울 정도죠. 네, 안타까운 우리의 현실입니다. 기회가 공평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가능성이 무한히 열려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도 그럴 겁니다. 태어날 때 그 직후부터는 부모님들이 그야말로 맞벌이를 하느라고 다 딴 데다가 맡겨서 키워졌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건 또 이해한다고 하더라도 초, 중, 고 시절에는 무한 경쟁에 내몰려서 친구조차도 믿지 못하고 살았을 겁니다. 또 대학을 갔습니다. 힘들어 대학을 갔는데 미래가 암담합니다. 취업을 했습니다. 비정규직입니다. 그나마 자리를 구하기 어렵습니다. 결국은 내 다음 세대도 결코 나보다 더 나은 삶을 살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 때문에 결국 출산을 포기하고 결혼을 포기하고 연애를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저도 여러분 나이대에 아이들을 키우는 기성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참으로 미안하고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여기에서 말 수는 없습니다. 제 어릴 때 삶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 삶을 살았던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 저는 그 나이 때에 어머니의 손을 잡고 공장에 출근했던 소년 노동자였고 또 장애를 얻어서 장애인이 됐던 그런 험한 삶을 살긴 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여러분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그때는 그래도 가능성이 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과 꿈을 실제로 실현해서 대학을 갔고 사법시험을 합격해서 변호사가 됐고 또 제 자신의 자의로 인권운동가의 길 그리고 시민운동가의 길을 걸어서 지금 대한민국의 100만 도시 성남의 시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가능성을 얻어서 대한민국 국가 지도자가 될 수도 있는 그 선상에 올려져 있습니다. 저는 그야말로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었고 저에게는 많은 가능성이 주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날의 우리 청년들에게 저처럼 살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유는 계층 이동의 가능성도 상황이 바뀔 가능성도 매우 적기 때문입니다. 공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공정한 기회를 통해서 우리 청년들에게 가능성을 부여하는 것인데, 이게 결국은 부모의 지위와 재산이 그대로 상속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모든 지위, 재산이 그대로 상속되는 그야말로 계층 이동의 가능성이 봉쇄된 그런 사회. 우리 청년들은 일자리가 걱정이고 또 미래에 지금보다 더 나을 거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암담하게 이 나라를 쳐다보고 결국은 이 나라를 헬조선이라고 부르면서 탈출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지옥 같은 나라, 헬조선. 그래서 탈출하고 싶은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꿈을 만들어야 합니다. 뭔가 가능성을 부여해야죠. 저는 그 가능성을 찾아내는 것은 결국은 우리 기성세대, 이 정치인들도 노력해야 되지만 사실은 여러분 본인에게도 그 길을 찾아야 될 의무가 있다고, 또 그럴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기회가 매우 적기 때문에 이 작은 기회를 통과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치열하게 경쟁합니다. 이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 기회라고 하는 것이 총량이 매우 줄어들어 있기 때문에 이걸 아무리 제도를 뜯어고쳐도 그 기회를 통과할 수 있는 사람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경쟁의 방법을 아무리 아름답게 좋게 만들어도 경쟁 그 자체를 줄여나갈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그야말로 기회의 총량이 줄어들어서 이렇게 청년들이 어려움을 겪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발전해왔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기회와 자원을 특정 소수가 지나치게 많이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생긴 것이죠. 역사 대대로 보면 그 사회가 가진, 그 나라가 가진 자원과 기회가 공평하게 배분됐을 때 그 나라는 흥했습니다. 그런데 그 자원과 기회가 소위 권력자들에 의해서 강자들의 횡포가 허용되고 사실상 강자에게 지나치게 많은 자원과 기회와 결과, 소득이 집중됐을 때 결국 그 사회체제는 망하거나 심각한 위기를 겪었습니다. 우리가 역사 교과서에서 수없이 보고 있는 사례들입니다.
우리가 그야말로 기회가 공평한 나라, 공정한 경쟁이 보장되는 나라, 각자가 기여한 만큼의 몫이 보장되는 그런 사회를 만들 수 있다면 저는 우리 청년들에게도 길이 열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자리가 없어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이 일자리가 없어서 고생을 하고 있는데 이 일자리를 늘리는 방법으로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정책들을 내놓습니다. 국가로서도 연간 2조 원이 넘는 엄청난 예산을 투여하고 있습니다만 과연 청년 여러분들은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 개선되는 걸 느끼십니까? 어떠신가요? 대답을 하기 어려운. 실제로 그렇습니다. 대답하기 어렵죠. 대한민국에 우리가 약속한 법률이 있습니다. 바로 노동시간을 줄여서 일자리를 나누는 방식으로 해결해 왔습니다. 일주일에 40시간만 일하자. 일주일에 연장 노동을 하더라도 초과 근로를 하더라도 12시간 이상 더 하지 말자. 12시간 더 할 시간이 있다면 새로 노동자를, 근로자를 고용하자. 그게 우리가 정한 노동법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대한민국에는 법정 최대 근로시간 52시간을 초과해서 일하는 사람이 무려 354만 명입니다. 이 354만 명의 법정 초과 노동시간, 즉 52시간을 초과해서 일하는 시간만큼을 새로운 사람들로 뽑아서 채용하면 33만 명을 신규로 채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40시간 노동을 초과해서 노동을 시키면 1.5배, 즉 50% 추가로 보수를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산업 현장에서는 40시간을 초과해서 52시간을 일시키고 처벌을 감수하면서까지 불법적으로 장시간 노동을 시키고 있을까요? 실제로 조사해본 결과에 의하면 8시간을 초과하는 노동에 대해서 지불되는 임금의 총량이 8시간 일할 때의 시간당 임금의 1.5배가 아니라 실제로는 0.8배, 즉 8시간 일할 때보다 더 싸게 임금을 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역시 불법적인 방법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기본급은 아주 적게, 그리고 기본급을 훨씬 초과하는 온갖 명목의 상여금을 지급하면서 이 상여금들을 1.5배 계산해서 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과 노동을 시키는 것이 훨씬 더 싼 임금을 지급하는 결과가 됩니다. 우리 사용자들은 결국 새로 사람을 뽑기보다는 더 싸게 쓸 수 있는 초과 노동을 선호하고, 그것도 52시간으로 부족해서 68시간을 넘도록 장시간 노동을 시키고 있는 거죠.
이것 때문에 전 세계에서 멕시코 다음으로 대한민국이 가장 노동시간이 깁니다. 연간 2100시간을 일하고 일본보다 무려 두세 달을 더 많이 일합니다. 그렇다고 보수를 많이 받느냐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결국은 이런 잘못된 제도 운영 때문에 노동시간을 장시간 강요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나라의 일자리가 대폭 줄어들고 있습니다. 노동학자들의 통계에 의하면 만약에 대한민국이 40시간을 초과해서 일하는 사람들의 그 초과 시간만큼을 40시간만 일하는 사람으로 신규로 채용한다면 최대 269만 개의 일자리가 생겨난다고 합니다. 269만 개. 우리나라의 실업자가 지금 100만 명이 넘어간다고 아우성이는 법정 최대 노동시간을 지켜내는 것만으로도 33만 개를 해결할 수 있고 1.5배의 초과 수당을 제대로 지급하기만 해도 사용자들은 결코 1.5배씩 임금을 지급하면서 장시간 노동을 시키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노동자들의 일자리의 수준도 올라갈 것이고 일자리 질이 좋아질 것이죠. 또 노동시간이 줄어들면서 엄청난 수의 일자리가 생겨납니다. 청년들이 겪는 취업의 어려움은 그런 겁니다. 다른 어떤 세대보다도 초년생인데다가 사회적인 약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들 후순위로 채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자리의 질이 좋아지고 일자리의 양이 늘어난다면 청년들의 문제도 해결될 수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또다시 4차 산업혁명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자동차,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사람이 하는 일들조차도 전문적인 영역조차도 이제는 기계가 대신하게 됩니다. 일자리가 또 대폭 줄어들게 되겠죠. 이럴 때 우리가 새로운 대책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자본주의 체제가 시작되면서 보편적 복지가 아닌 선별복지가 그 보완 대책이었다가 이제는 보편복지로 전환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새로운 대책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기본소득입니다. 우리나라는 또 인류는 공통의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지, 공기, 문화, 인프라 이런 것들은 우리 모두의 자산이죠. 여기서 생겨나는 이익들을 특정 소수가 아니라 국민 모두가 나눠 가져야 합니다. 그게 바로 기본소득의 이념입니다. 우리 국가 구성원들 모두에게 우리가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공유 자산으로부터 생기는 이익을 공평하게 나눠서 기본적인 삶을 가능하게 만들자. 이게 많은 영역에서 시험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걸 준비할 때가 됐습니다.
제가 아주 초보적이지만 성남시에서 청년 배당을 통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지금 1, 2년간의 축적된 경험에 의하면 이 청년 배당을 통해서 연간 100만 원의 아주 소액의 배당금을 지급하지만 성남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지역화폐로 지급했더니 이게 100% 동네 골목 상권과 재래시장에 사용됩니다. 자영업자들의 매출이 늘어나고 성남시의 재래시장과 골목 상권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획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이 기본소득을 도입하는 겁니다. 첫 단계에서는 일단 예산으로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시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분적으로 이 취약계층들을 위해서 연간 100만 원씩을 기본소득으로 지급합니다. 예산은 연간 400조의 국가 예산의 7% 정도를 절감하면 만들 수 있습니다. 매년 15, 6조 원씩의 국가 예산이 증액됩니다. 거기에 기존 예산 3, 4% 정도만 더한다면 28조 원을 만들 수 있고, 이 28조 원을 소년, 학생, 청년, 노인, 장애인, 그리고 농민에게 지급할 때 현금으로 지급하지 말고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해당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해당 지역의 지역화폐로 지급하면 반드시 한 번쯤은 쓰여질 수밖에 없고, 그게 지역 자영업자들의 매출을 올리고 그 지역 경제에 돈이 회전하게 되면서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나게 됩니다. 경제 성장에, 경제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2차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토지는 온 국민의 것입니다. 특정 소수자가 그 토지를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토지 소유에 의한 엄청난 이익을 불로소득을 얻으면서도 세금을 거의 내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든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자동차에 대해서 연간 시세의 2%에 해당되는 보유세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의 공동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토지, 이 토지의 자산가치가 6,500조 원에 이릅니다. 그리고 이 토지로부터 생겨나는 임대소득, 양도소득 같은 불로소득이 300조 원을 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국토 보유 자체에서 내는 세금은 연간 현재 9조 원에 불과합니다. 0.1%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6,500조 원에 이르는 엄청난 이 국토 자산에 대해서 자동차세의 5분의 1 정도의 보유세를 부과시키면 약 15조 원 정도를 추가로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15조 원의 국토 보유세는 다른 국가의 용도에 쓰지 않고 우리 전 국민들을 위해서 전액 공평하게 기본소득으로 지급합니다. 이렇게 하면 1인당 30만 원, 가구당 약 120에서 150만 원 정도를 받게 될 텐데, 이렇게 되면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이 획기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경제가 그야말로 과거의 낙수 효과라고 하는 것을 기대하고 대기업과 거대 기업들 중심으로 성장해왔던 것을 이제 온 국민이 성장의 과실을 누리는 튼튼하게 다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경제 시스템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경제 성장이 공평하게 일어나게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는 여러분 스스로 열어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참으로 노력을 많이 합니다. 스펙을 관리하고 영어를 배우고 그 다음에 온갖 체험학습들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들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 노력 중에 극히 일부만 여러분을 둘러싼 그 환경을 개선하는 데 투자해 주십시오. 즉 대한민국의 경제, 산업, 노동, 교육의 현실을 바꾸는 것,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꾸는 것, 대한민국이 불공정한 나라가 아니라 공정한 경쟁이 가능한 정의로운 나라로 만드는 것, 그것은 작은 투자를 의해서 쉽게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함께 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여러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각보다는 행동이 중요합니다. Think보다는 액트. 여러분들의 행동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